특검이 끝나기도 전에 또 특검 얘기가 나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2025년 12월 22일 2차 종합특검법을 발의했습니다. 이번 특검은 한 줄로 말하면 이거예요. 3대 특검 내란 김건희 채상병에서 남았다고 보는 의혹을 한 번 더 크게 묶어서 다시 수사하겠다. 그런데 이게 왜 논란이냐? 민주당이 수사가 미진했다고 말은 하는데 비판 쪽은 그 미진함을 구체적으로 어디가 부족했는지 명확히 찍지 않은 채 이미 결론난 사안까지 다시 보겠다는 것 아니냐라고 받아치기 때문입니다. 먼저 숫자부터 보죠. 언론 보도에 따르면 이 2차 종합특검은 수사 대상 14가지, 수사기간 최장 170일, 수사 인력 최대 156명 규모로 설명됩니다. 민주당은 2025년 12월 28일 김건희 특검 수사가 끝나는 대로 본회의 처리까지 추진하겠다는 계획도 내놨습니다. 자, 민주당이 왜 이걸 밀어붙이느냐? 대표 발의자인 이성윤 의원은 발의 배경으로 국민들은 아직 진실에 배고프다는 취지의 발언을 했고 3대 특검이 성과는 있었지만 밝힐 부분이 많다는 논리를 폈습니다. 민주당 쪽 설명을 묶으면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시간의 한계입니다. 3대 특검이 반년을 수사했지만 기간 제약 때문에 충실하게 마무리하지 못했다는 주장입니다. 둘째, 수사 과정에서 새로 드러난 혐의입니다. 수사 중에 추가 범죄 혐의가 발견돼도 그걸 곧바로 넓히는 데 한계가 있었다는 취지로 말합니다. 여기까지가 추진 논리예요. 그럼 14가지 수사 대상은 뭐냐? 보도에 따르면 14개 의혹에는 이런 것들이 포함됩니다. 123 비상계엄 관련 내란, 외환, 국가기관 지자체의 동조 의혹, 노상원 수첩 관련 내용, 통일교 유착 의혹, 김건희 여사 공천 개입 의혹, 관저 이전 의혹, 양평고속도로 노선 변경 의혹, 임성근 구명 로비 의혹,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을 통한 수사 개입 의혹 등. 여기서부터 비판이 커집니다. 왜냐하면 보도에 따르면 이 14개 중 상당수는 3대 특검에서 이미 기소나 불기소 등 결론이 난 사안들도 포함되어 있다는 지적이 함께 나오거든요. 그래서 비판 쪽의 프레임은 이렇게 정리됩니다. 미진했다면 어떤 부분이 미진했는지 구체적으로 말해야지 결론 난 것까지 다시 들여다보겠다고 하면 그건 재탕 특검 아니냐. 또 하나, 현실적인 문제도 따라붙습니다. 특검은 인력과 예산이 들어갑니다. 이미 검찰, 경찰, 공수처가 들여다본 사안도 있고 3대 특검이 전방위로 수사했는데 또다시 대규모 인력 예산이 들어가면 세금 낭비, 공권력 낭비 논란이 불가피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그리고 실무 쪽에서 가장 크게 나오는 우려가 하나 더 있습니다. 수사 흐름이 끊길 수 있다는 겁니다. 보도에 따르면 내란 특검은 2025년 12월 중순 수사를 마무리했고 채상병 특검은 2025년 11월 28일 종료, 그리고 김건희 특검은 2025년 12월 28일 종료 예정으로 설명됩니다.
그런데 2차 종합특검이 출범하려면 법안 처리, 특검 임명, 팀 구성 절차를 거쳐야 하죠. 이 과정에서 기존 수사가 사실상 멈추거나 늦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기사에 등장합니다. 자, 여기서 시청자 입장에서 제일 헷갈리는 질문이 나옵니다. 아니, 그러면 3대 특검은 성과가 없었단 말이냐? 그건 또 아닙니다. 내란 특검은 180일 수사를 마치고 2025년 12월 15일 수사 결과를 발표했다는 보도가 있고 그 결과로 기소 인원도 언급됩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건 보도마다 숫자가 다르게 전해진다는 점입니다. 어떤 보도는 관련자 27명 기소로, 다른 보도는 24명 기소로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논란을 더 키운 장면이 있습니다. 이성윤 의원이 2025년 12월 23일 YTN 라디오 인터뷰에서 아직도 잘 밝혀지지 않았다. 국민들은 진실에 배고파한다는 취지로 말한 부분입니다. 이 발언이 왜 파장이 크냐? 특검은 수사 결과가 있다고 말하고 정치권은 아직 부족하다고 말하면서 수사가 증거와 법리의 영역인지 아니면 정치의 영역인지 경계가 흔들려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 이슈는 딱 두 문장으로 정리됩니다. 첫째, 민주당이 말하는 미진함이 정말로 구체적이고 실체가 있는가? 둘째, 14개 항목처럼 범위를 크게 잡아 이미 결론난 사안까지 다시 보는 방식이 추가 진상규명인지 아니면 정치적 재탕인지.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민주당은 2025년 12월 22일 2차 종합특검법을 발의했고 14개 의혹을 다시 수사하겠다고 합니다. 수사기간 최장 170일, 인력 최대 156명 규모로 설명됩니다. 찬성 쪽은 남은 의혹을 끝까지 가야 한다는 논리, 비판 쪽은 구체 없이 결론을 정한 재탕 특검이라는 논리. 여러분은 어떻게 보세요? 남은 의혹이 있으면 2차 특검도 필요하다. 이건 재탕이고 정치용이다. 댓글로 남겨주세요.